오늘 예수님께서 큰 두 가지를 말씀하시죠. 첫 번째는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이렇게 말씀하시고, 또 두 번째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리니, 이런 당연한 말씀을 하십니다. 당연히 사랑하면 지키게 되고 당연히 사랑하지 않으면 지키지 않게 되겠죠. 그런데 예수님께서 여기서 중요한 말씀을 한 가지 하시는데요. 24절에 보니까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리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그랬어요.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주권자의 말씀이고 창조주의 약속이기 때문에 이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. 어느 정도냐? 우리가 믿지 않아도 이루어집니다. 하나님의 약속은 선포기 때문에 우리가 받아들이냐 안 받아들이냐랑 상관없이 선포된 말씀을 하나님은 이루세요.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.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의 흐름 속에서 응답을 받게 될 것이고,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교회 안에 있던지 교회 밖에 있던지 모양은 비슷해 보이지만 말씀이 안에 담기지 않고 선포되고 성취되는 그 자리에 있지 않게 되겠죠. 이번 주간에 여러분 말씀을 들으시고 하나님 말씀에 작은 순종할 때 말씀이 성취되는 응답 속으로 다 들어가시기 바랍니다.